난 준비 오케이. 도착했냐?
어. 아, 근데 막상 도착하니까 왜 이렇게 떨리냐?
그래서 돌아오게?
아니.
병신. 쫄지 말고 내가 짜준 각본에만 충실해.
푸딩, 이거 언제까지 치우는 거야?
어, 이거 금방 나갈 거야.
그래도 아침마다 너무 힘들다.
음, 내가 열심히 팔아서 금방 치울게.
그러면 내가 한 개 팔아줄까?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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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 수 있거든.
그래?
응.
갈게.
음, 유진 네트워크. 딱 봐도 다단계 회사 각이 나오는군. 오늘은 내가 조수를 통해 어렵게 입수한 다단계 회사 제품에 대해 알아볼 거야. <clears throat> 자, 여성용 호신 스프레이. 이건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가 얼마나 위험하고 또 상호간의 불신이 가득한 걸 보여주는 슬픈 자화상이라고 할 수 있지.
야, 그 뜯으면 환불! 안 된다고, 새끼야.
그렇다면 성능은 어떨까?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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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무슨 호신용 스프레이가 이렇게 달아? 백타 다단계 맞다니까. 어? 얘들아, 내가 이상한 거냐? 아니지. 자, 그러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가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방송 종료. 뿌.
에이, 걔가 그런 걸 왜 해?
오빠, 나 실적 미달난 거 잘 해결됐다.
어, 진짜? 어떡해?
그 무슨 교육이랑 투자금 조금만 내면 된대.
투자금? 예은아, 그러니까 네가 돈을 낸다고?
그 백타라니까.
응, 어차피 돈 낸 거 나중에 다 받을 수 있대.
예은아, 너 지금 어디야?
여기가 어, 삼도 빌딩 근처.
여보세요?
교육받으러 가야죠. 뭐 하는 거야?
아니, 경찰이 그 납치 사건에 이렇게 조치하면 안 되죠.
잘 모르시나 본데 그 납치 사건 대부분이 시간 되면 다 들어옵니다. 저희도 순차 돌 거고요.
아니, 수사를 진행하는 담당자가 이렇게 태평한데 제가 어떻게 집에 가서 걱정을 안 하고 있어요.
접수해 드렸잖아요. 납치가 확실한 것도 아닌데 단순 가출일 수도 있는 거 가지고.
납치가 맞다니까요.
예, 예, 예. 순차에 돌고 오겠습니다. 야, 키 줘봐. 니들 또 왔어. 또 왔어.
안 돼.
비켜.
너 그러고 가서 뭐 어쩌게.
여행 찾아야지. 내가 가야 돼.
하씨, 거기 내가 좀 털어봤는데 경찰들도 손 뗀대야. 근데 네가 가서 뭘 어쩌려고, 어? 야, 이거 중범죄다, 어? 잘못하면 진짜 좆돼, 어? 왜? 그 제복 입고 싸돌아다니니까 네가 진짜 경찰이라도 된 거 같냐? 어? 정신 차려, 이 짝퉁 새끼야.
나도 아는데. 어? 나 이 옷 입고 떳떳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러니까 경찰들이 못하는 거 내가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가 떳떳하게 좀 해보자.
병신, 오글거려서 못 들어주겠네. 근데 임마, 난 레이드 뛰는데 서포터도 없이 가냐? 난 준비 오케이. 도착했냐?
어. 아, 근데 막상 도착하니까 왜 이렇게 떨리냐?
그래서 돌아오게?
아니.
병신. 쫄지 말고 내가 짜준 각본에만 충실해. 아, 그리고 그 넥타이 파손 안 되게 조심하고. 알았지?
아니, 근데 이 새끼는 몸 조심하라는 소리는 끝까지 안 해줘요.
응, 안 해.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다단계 사업장 상대로 정의 구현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넌 브루스 윌리스가 아니야. 네가 하면 다이하드가 아니라 그냥 다이. 즉 이대로 가면 넌 높은 확률로 뒤져. 내 서포트 목표는 딱 하나. 네가 뒤질 확률을 조금이라도 낮추는 거. 첫째, 위장. 네 옷만 일차원적으로 위장하는 게 아니야. 네 행동, 표정까지 진짜 경찰답게 꾸며.
이 늦은 시간에 여긴 어쩐 일이시죠?
쫄지 말고 자연스럽게 걸어봐.
공무집행 중이니까 비켜주시죠.
공무집행이 문제가 아니라 당신 지금 영업방해하고 있는 거야. 알아?
두 번째, 조작.
영장입니다. 허가 받고 나온 거니까 일단 비켜주시죠. 마지막은 뭐야?
에헤이, 이건 생각도 하지 마. 무슨 일 있어도 여기서 끝을 내.
경찰입니다. 불법 감금 신고 받고.
나 경찰인데. 아, 아, 아,
오빠!
예은아.
어, 예은아 괜찮아? 아, 아 예은아. 아.
여기서 연애하지 마, 커플 새끼들아! 야, 니들은 나 동정하지 마. 나 괜찮거든? 응?
팀장, 돈값은 해야죠.
죄송합니다. 어.
제대로 좀 해요. 잘리기 싫으면.
예.
네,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아, 저 경찰 아저씨! 스탑, 스탑.
뭐야? 제가 보스였어?
그 소속하고 이름 좀 알려주시죠.
아씨, 저 새끼 개또라인데. 영장에 동부서 황인욱이라고 써놨어. 그렇게 말해.
동부서 황인욱입니다.
어, 아 그래요? 아니, 내가 방금 동부서 황인욱 씨하고 통화를 하고 왔는데. 아, 동부서엔 황인욱 씨 두 명인가 보다. 그죠?
좆됐다.
이거 공무집행방해 하시는 겁니다.
아, 공무집행방해. 아, 근데 이게 공무집행방해가 아니고 이 새끼야. 지금 네가 내 영업방해하고 있잖아. 이봐, 이것도 이게 생전 경찰 쪽에서 처음 본 종이 쪼가리라 그러고. 어디서 개수작이야?
아니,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팩트가 있는데 또 개수작이야? 유씨, 이 새끼 경찰 아니라고!
근데요!
예은아, 너 알고 있었어?
내가 진짜 모를 줄 알았어? 맨날 편의점 팩이나 먹고. 이럴 거면 티 좀 내지 말든가.
아니, 그 백 선생 도시락은 내가 버리기 좀 아깝더라고.
이러니까 내가 집에 가만히 있겠냐고.
아, 이건 얘기를 좀 해주든가.
맨날 오빠 마음대로 하고. 나한테 말도 안 해주고 내가 어떻게.
아, 아 지랄. 아, 형, 아, 채널 좀 돌려줘요.
야, 가자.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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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오빠 믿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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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되면 안 봐! 뭐야, 임마! 어? 야! 너 뭐 봐, 이 새끼야! 어? 일로 와봐, 야, 너 뭘 봐, 이게!
아니, 이 정도였으면 신건이었지 뭘 더 바래. 뭐? 구하러 가면 풍선 천 개? 미친 말이 되는 소리래. 이건 리얼 현실이야. 게임이 아니라고. 야, 내가 풍선 쏠 테니까 니들이 가서 해볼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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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박민철! 그만해라!
우리 과수석이 최석희 선배님 아니세요? 아 근데 아 요즘 뭐하고 지내세요?
너처럼 남들 등골은 안 뽑아먹는.
뭐라는 거야?
야, 승찬아, 형님 한번 주물러 드려라. 야, 한꺼번에 가, 한꺼번에. 야, 한꺼번에 가, 한꺼번에.
야, 이게 아주 좋은 친구하고 남편도 주셨어. 끝내드려.
뼈 맞았으니까 잠깐만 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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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선배님. 아, 진짜 실망이에요. 뭐 이런 걸로 뭐 뒤집어 보겠다고 오신 거예요?
야, 김경훈! 난 할 만큼 했다. 야, 기, 기, 경훈아!
음, 음. 더위 드셨어. 보듬어 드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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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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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야, 아, 그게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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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맞춰? 어딜 맞추냐고. 마지막으로 무장. 다들 나 보고 싶었지? 반격 시작이다.
Final round다.
아, 가. 잘했어, 그렇지?
아, 새끼야!
야! 먹여! 그렇지, 그렇지.
야!
님 다섯 개 감사드립니다.
맨날 만나, 진짜!
웃는 남자님 이백 개 그냥 티티티티.
아, 꺼져 이 새끼들아! 실화야? 어?
너 이제 뭐냐?
예? 아저씨, 아까 그 아저씨 아니에요?
어? 그 아저씨?
다 때려부수고 난리 났어 막.
미친.
야, 홍재야, 홍재야. 아, 그만 좀 해. 아, 미, 아 미친 것 같아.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좀 흥분을 해서 말입니다. 발랄한 새끼. 너 이 새끼 오늘 뒤졌어. 어? 이딴 꼼수를 써? 야, 새끼 이거. 야, 이거 우리 회사 제품인데? 사장님, 이거 저희 회사 제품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미스트야 이거. 아,
미친 병신.
아, 새끼들 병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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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아, 아,
새끼들! 씨! 재밌네.
비겁한 새끼 씨.
무기 버려. 무기 버리라고!
아니, 내가 몇 대든 맞을 테니까 애랑 애 엄마 좀 놔줘라. 어?
와, 너무 무책임하다. 어? 야, 다 싸질러 두고 몇 대 맞고 끝내?
없어, 끝났다고 이제.
뭐, 얘 이름 희망이? 희망아, 너 좋은 부모 뒀다. 막 널 싸질러 제끼고 막.
당신을 불법 감금 및 성범죄로 체포하겠습니다.
저기 씨가 뭐라 그래? 임마! 뭐라고 이 새끼야!
다른 모든 말들은 법률에서 불리하게 적용될 수가 있으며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습니다.
야! 야, 이 새끼 아니라고! 새끼 나오라고 야! 신고할 땐 안 오더니
신고할 땐 안 오더니.
출동이다!
꼴 좋다, 어?
오빠, 오빠 저, 아,
야, 아빠 되니까 기분이 어떠냐?
그딴 소리 하려고 불렀냐?
이 한때 선배로서 충고하는데 인기도 좋지만 가끔 이렇게 나와서 주위도 둘러보고 바깥바람도 쐬고 그래야 된다고.
뭐라는 거야. 밥이나 먹으러 가자.
근데 하루에 풍선 한 만 개씩 버는 거 실화냐?
아, 수수료 다 떼고 나면 딱의 분유값 정도지 뭐. 공무원 짱이야.
참 웃기지 않냐? 서로 하고 싶은 게 뒤바뀌었어. 난 인기 비제이가 되고 싶었고 넌 경찰이 되고 싶었잖아.
여보세요? 어, 푸딩.
인생 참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니까.
아, 아, 그, 애 좀 달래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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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금방 갈게.
야! 받아! 이 새끼들 내가 방송할 때는 한 통을 안 보내더만. 생각해보니까 존나 열받네.
야, 밥은 다음에 먹자.